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의 삶은 매일매일 펼쳐지며 각 순간은 예상치 못한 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주의 광대한 계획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불확실성의 풍경을 헤쳐나가고 있죠. 그러나 이 불확실성 속에서도 우주는 종종 미묘한 신호를 보내곤 합니다. 우연이라고만 여겨지지 않는 사건들을 겪으며 더 높은 우주적 질서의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러한 특별한 경험들은 강렬한 감정과 기억을 불러일으키며 우주가 신비로운 방식으로 운영된다는 생생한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러한 우주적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중요합니다. 아무리 사소해 보여도 그 안에 성공의 열쇠가 숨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감정을 무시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감정 속에 귀중한 통찰이 담겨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우리가 긍정적인 한 해를 보내기 위해 염두에 두어야 할 여덟 가지 사항에 대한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삶의 많은 도전을 해결하는 첫걸음은 스스로를 용서하는 깊은 행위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한 여정은 때때로 우리의 핵심 가치와 일치하지 않는 선택을 하게 하거나 자신보다 타인의 행복을 우선시하는 길을 선택하게 만들죠. 이러한 자기희생은 우리 정신 속에 깊이 뿌리내리는 죄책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후회의 감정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는 공유된 인간 경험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가한 고통에 어떻게 대응할지 결정해야 하는 중요한 순간이 옵니다. 우리는 자신을 자기 혐오에 빠져들게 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 자신 안에 있는 가장 믿을 수 있는 파트너라 생각할 것인가 라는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우리의 공통된 인간성을 인식하는 것은 종종 전환점이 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으며 실수는 인간 경험의 필수적인 부분임을 받아들이는 것이 자비를 키우는 기반이 됩니다. 우리가 타인에게 쉽게 베푸는 용서를 스스로에게도 확장하는 것은 변화를 가져오는 행위입니다. 둘째, 불확실성은 우리 삶의 여정에서 끊임없이 동반되는 존재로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미래는 불확실성의 베일에 쌓여 있으며 종종 수수께끼처럼 보입니다. 문제가 일상적인 활동을 하는 도중에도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죠. 모든 것을 통제하거나 예측할 수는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상황이 불리하게 보이거나 본능이 반응하도록 하는 도전을 암시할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불확실성 앞에서 우리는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미지의 것에 집착할 것인가, 아니면 현재 순간을 포용할 것인가 선택해야 합니다.
후자를 선택하는 것은 더 큰 약속을 지닌 길을 제공합니다. 현재 행복이 당신을 부른다면 주저하지 말고 그것을 잡으세요. 수수께끼 같은 미래에 대한 생각을 미루고 귀중한 에너지를 아끼세요. 불편함으로 가득 찬 불확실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당신의 자원을 소진시킬 뿐입니다. 현실은 종종 예상보다 더 나은 방식으로 펼쳐지곤 합니다. 현재에 몰입함으로써 당신은 회복력을 기르고 긍정적인 한 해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당신의 인간성을 포용하세요. 실수와 잘못된 단계는 인간 여정의 본질적인 부분입니다. 역경에 직면해도 스스로에게 친절과 이해를 베푸세요. 이렇게 함으로써 자기 비난의 족쇄를 풀고 새로운 회복력을 가지고 전진할 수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삶의 장애물에 맞서는 것은 성장, 학습, 그리고 궁극적으로 더 긍정적인 한 해를 위한 기회가 됩니다. 과거를 놓아주는 것은 긍정적인 한 해를 위한 퀘스트에서 기본적인 기둥입니다. 과거에 대한 회상은 때때로 비생산적인 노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순간으로부터 우리의 집중을 돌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전환은 개인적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넷째, 우리는 배신, 손실 또는 재정적 역경과 같은 고통스러운 기억에 얽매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한 과거의 슬픔에 얼마나 오래 매달려 있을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인생은 앞으로 나아가는 끊임없는 행진이며 즐거움, 새로움, 성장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과거의 서사를 다시 쓰고 더 많은 행복과 긍정성을 가미할 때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과거의 정서적 짐을 풀어내면서 우리는 개인적 성장의 길을 열고 새로운 만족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더 이상 우리의 안녕에 도움이 되지 않는 미해결 관계나 상황과의 유대를 끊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현재의 물결을 가볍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탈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긍정적인 한 해를 위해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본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직관은 종종 침묵하면서도 믿을 만한 안내자 역할을 하며 우리의 합리적인 마음이 간과할 수 있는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논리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능에 따르는 것이 무시하는 것보다 종종 더 유익할 수 있습니다. 직관이 무언가 잘못되었거나 불편함을 느끼게 할 때 성급하게 무시하지 마세요. 대신 잠시 멈추고 최근의 사건과 감정에 대해 생각하며 다음 행동 과정을 준비하세요. 직관을 신뢰하고 미묘한 신호에 귀 기울이면 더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긍정적이고 잘 안내된 한 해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긍정적인 한 해를 위해서는 계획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잘 조직된 삶은 스트레스가 적을 뿐만 아니라 목표를 달성하는 데 더 유리합니다. 중요한 것은 정신적 과정과 구체적인 행동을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산만함과 책임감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아이디어와 작업의 끊임없는 흐름에 압도당하기 쉽습니다. 정신적 혼란에 의해 집중력을 잃고 방향감을 잃을 수 있습니다.
생각과 행동이 맞지 않을 때 우주는 종종 미묘한 신호를 보내며 불안과 혼란은 당신의 우선순위를 재정리하고 숨을 고르는 시간을 갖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삶이 명확한 전략을 따를 때 혼돈은 관리 가능한 계획으로 바뀌고 계획의 일관성을 유지함으로써 안정감을 제공하며 명확성과 목적을 가져다 주어 긍정적인 한 해를 위한 잠재력을 증가시킵니다. 일곱째, 긍정적인 한 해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종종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친숙한 얼굴을 만나게 됩니다. 이러한 놀라운 현상은 단순한 우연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으며 과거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상기시켜줄 수 있습니다. 집안일에서 오랫동안 보지 못한 사람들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잔존 문제들은 다양한 주제를 아우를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의 그림자를 드리우는 미해결 관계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과거를 되돌아보고 필요한 곳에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잃어버린 연락처를 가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거나 오랫동안 묵혀둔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과거를 명확히 하고 폐쇄를 찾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며 미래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당신의 정서적 자유를 위해서도 중요합니다. 과거를 정리하고 새 장을 낙관적이고 새로운 목적의식을 가지고 시작함으로써 더 긍정적이고 충만한 한 해로 나아가는 변화의 한 걸음이 됩니다. 여덟째, 인생의 복잡한 태피스트리 안에서 장애물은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고통과 역경은 종종 우리의 길을 가로막는 불청객입니다. 이러한 도전들은 때로 우리로 하여금 자신의 가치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고 나는 이것을 진정으로 받을 자격이 있는가? 라고 묻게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역경은 인간 경험의 일부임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종 중요한 삶의 사건이나 전환점에 앞서는 것들입니다. 우주는 미묘한 신호를 보내며 잠시 멈춰서고 반성의 순간을 갖고 어쩌면 방향을 바꿀 필요가 있음을 암시합니다. 삶의 도전이 당신의 진전을 늦추거나 교차점에서 멈추게 할 때 깊은 숨을 쉬세요. 성장은 종종 적응, 전환 및 대체 경로를 찾는 능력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의 문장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스스로를 용서하라. 둘째, 인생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여라. 셋째, 당신의 인간성을 포용하라. 넷째, 배신, 역경, 고통의 기억 속에서 지혜만 남기고 나머지는 떠나보내라. 다섯째, 본능을 신뢰해라. 여섯째, 일관성을 유지하라. 일곱 번째, 새로운 인물 또는 갑자기 나타난 인물과의 관계를 받아들여라. 여덟 번째, 내가 가는 길이 장애물이 주는 고통마저 능가할 만큼 원하는 일인가. 위의 주제들을 마음속에 새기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모든 일들과 행복으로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와의 여정에 계속 참여해주세요.